안녕하세요. 진심을 다해 진료하는 혜윰한의원 대표원장 허예림입니다. 오늘은 제가 다이어트와 여성분들의 다양한 질환을 조금 더 집중 진료하는 이유에 대해서 알려드릴까 합니다. 한의원 하면 통증 질환을 가장 먼저 떠올리실 텐데요. 당연히 통증 질환도 많이 치료를 해드리고 있지만 제가 다이어트와 여성분들의 다양한 질환을 조금 더 집중 진료하는 이유가 있습니다. 첫 번째, 너무 무분별한 정보가 많다는 건데요. 인터넷이 많이 발달하고 또 TV나 매체에 노출이 쉬워진 만큼 다이어트에 대한 다양한 정보를 찾아보실 수가 있어요. 또 구매가 워낙 쉽다 보니 내 몸에 맞지 않는 혹은 오히려 내 몸을 망칠 수 있는 다이어트를 진행하고 계시는 경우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올바르게 다이어트하는 방법은 무엇인지를 알려드리기 위해 제가 다이어트 진료에 조금 더 집중해서 진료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 네, 두 번째, 요즘 환자분들의 식습관이나 생활습관이 많이 바뀌면서 당뇨, 고혈압, 고지혈증 같은 내분비계 질환은 물론이고 다양한 여성 질환을 가지고 계신 것을 알 수 있게 되었어요. 얼마 전에 제 동생의 복부 초음파를 봐주던 중에 오른쪽에서 낭종을 발견해서 지금 치료를 도와주고 있는데요. 요즘은 임신과 출산이 늦어지고 또 선택적으로 임신과 출산을 하지 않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 전에는 임신과 출산으로 인해서 생기는 여성 질환들이 있었다 하면 요즘은 하지 않아서 혹은 늦어지면서 생기는 다양한 여성 질환을 가지고 계시더라고요. 근데 이제 수술로 해결이 되지 않거나 수술을 했는데도 또 재발을 하시는 경우도 있고, 피임약은 사실 인위적으로 이제 주기를 맞추는 치료지 근본적인 해결책이 될 수가 없거든요. 또 피임약이나 미레나 시술 등의 부작용이 있으신 분들도 종종 보았고요. 이렇게 꼭 피임약이 아니더라도 한약과 침치료로도 충분히 좋아질 수 있는 질환들이 많기 때문에 이 부분도 환자분들께 꼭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. 오늘은 제가 비만과 여성 질환에 집중해서 진료하는 이유에 대해 알려드렸어요. 단순히 증상을 멈추는 것이 아닌 내 몸을 좋아지게 하는 근본 치료를 통해 비만에서도 여성 질환에서도 환자분들의 해방을 도와드리고 싶습니다. 오늘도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